오늘은 예, 다윗의 기도, 메시아를 기다린 다윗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시편 사십 편 일 절부터 삼 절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기도 응답을 누리려면은 뭘 체험해야 되는가 하는 겁니다. 최고의 체험은 뭔 기적을 체험하는 그 이전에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걸 먼저 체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신 그 언약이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니까요. 그 그리스도께 기름 부음 받음이 우리에게도 전달됐단 말이에요. 우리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예요. 이것이 나와야 막 노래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막 구원이 막 감격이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 비밀을 성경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라고 말합니다. 이거 발견해야 돼요. 뭐 저도 목사니까 이 설교를 들어보잖아요. 가끔 가다가 한 번씩. 근데 거의 다 여자의 후손이란 말을 안 합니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이요, 그게 여자의 후손이요, 그게 성취가 그리스도인데 요 얘기를 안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비밀이 있어야 최고의 향기가 나는 겁니다. 내 향기가 아니에요. 복음의 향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출애굽기를 우리가 읽어보면서 그걸 느낀 거 아니에요. 야, 막 이, 이 향유를, 관유를 만들어 가지고요, 이거를 성전에 뿌리는 거예요. 제사장의 몸에다 뿌리는 거라니까요. 피도 뿌리고 이 향유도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아는 사람들이 찬양이 뭐냐면요, 찬송가 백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 삶은요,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지만 이게 완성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늘 공고한 거예요. 그 성도의 진짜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메시아가 왔잖아요. 메시아가 이미 임한 우리들은요, 뭘 기다리는가 하면 결국에는 죽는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친구 어머니 권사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친구 몇 명이 모였잖아요. 그래서 내가 말했어요. 우리 신앙이 있는 사람은 죽으면 축사망 그런다. 어, 그, 그러냐는 거예요. 모두 그렇게 말합니까? 그래서 아, 모두 그렇게 말하는 게 이 비밀을 안 사람은 그렇게 말한다. 아니, 박 목사가 죽었는데 축사망 그러면 여러분은 이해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단 사람이 이해되겠어요? <laughs> 그래, 축사망이란 말을 못 쓸 뿐이잖아. 그렇잖아요. 이 비밀을 알면은 두 번째로 나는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리고 말씀하신 그 언약 성취에 대한 비밀을 확실한 믿음으로 가집니다. 나를 통해 이걸 한다 하나님은. 이런 비밀을 알았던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데 그게 누구냐면요, 여러분 최악의 조건이 누구예요? 이거는 이거는 절대 불가능해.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여러분 사백삼십 년 노예 있는데 그거 뭐 아, 일, 이 년에 그게 나와요? 못 나와, 못 나와. 그건 절대로 못 나오는 거예요. 절대 불가능이라는 거예요. 뭐 지도자가 있어요? 뭐 못 나와요. 그런데 모세의 부모는 요거를 발견했단 말이에요. 참 은혜지요, 그죠? 예, 그래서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뭘 믿었는가 하면요, 언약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라니까요. 칠십 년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 재앙을 당하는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야, 이거 될까? 그런데 바벨론 칠십 년 포로 가운데도요, 믿음을 따라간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게 성경에 나오는 뭐 에스더라든지 느헤미야, 에스라, 스룹바벨 뭐 이런 총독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어려울 때는요, 야, 이건 해방이 안 될 것 같아. 로마의 핍박, 이거는 이백오십 년이라니까. 이거는 그냥 뭐 이건 죽이는 거예요. 그냥 열 명의 황제들이 나타나가지고요, 기독교를 핍박하는데, 여러분 이 산채로 여러분 사람 몸에서 기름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게, 이게 막 횃불이 되는 거예요, 횃불. 이런 악한 시대에도 로마서 십육 장의 중직자들, 초대교회 백이십 명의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요, 이걸 기다렸다니까요. 막 확실한 믿음이에요. 우리의 수준 보고 하면 안 됩니다. 보통 사람들이요, 넘어지는 게 뭐 때문에 넘어지는가 하면요, 성도 보고 넘어져요. 중직자 보고 넘어진다니까요. 근데 그, 그, 그것도 거짓말이야. 아니, 맞는데 그것도, 그, 그것도 큰 게 아니야. 뭘 보고 넘어지는가 하면요, 목사 보고 넘어져요. 목사 보고. 아, 저 복음 없어. 저건 아니야. 그리고 낙심하는. 오늘, 오늘 우리 한국교회 지금, 한국교회가 무너지잖아요, 지금. 왜 무너져요? 목사들이 이상한 짓을 해서 그래요. 이게 뭐 권세가 되고 돈이 되니까 자식에 세습한다니까요. 이상한 정치에 선동한다니까요. 지금 큰일이에요, 이게 지금. 서론 세 번째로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증거로 기도로 인도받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비밀을 가진 사람들, 다윗 같은 이런 은혜를 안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냐? 기도로 인도받아요. 기도는 조금 전에 기도하신 분이 얘기했잖아요. 기도는 호흡이라니까요. 기도는 찬양이라니까요. 다양한 말로 말할 수 있어요. 이걸 누리는 거예요. 요셉의 누린 전도자의 삶을 보세요. 요셉은 그 감옥 노예 어떻게 이겼느냐 묻는다면요, 기도로 이겼다니까요. 그 힘든 애굽의 생활을 어떻게 이겼느냐, 기도로 이겼다니까요.
그러면 그가 기도를 뭐 지나가면서 뭐 중얼중얼중얼 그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아니에요. 아무도 몰래 기도해요. 근데 다 안다니까요. 여러분, 모세가 이 비밀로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요, 모세는 장성하여 믿음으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를 바라보았 봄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저와 여러분들 절대로 낙심하면 안 됩니다. 다윗이 기도로 누린 회개와 결단을 보세요. 그게 시편 오십일 편에 잘 나오는데요. 다윗이 실수하고 다윗이 실패했을 때 다윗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런 다윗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이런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듣고 힘을 옷 입잖아요. 저는 처음 신앙생활할 때, 야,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을 읽으니까요, 결국엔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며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coughs> 그러면은 오늘 다윗은 어떤 기도를 하였기에 응답을 받았습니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론만 들어도요, 벌써 답이 다 나와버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윗을 집중해서 보면요, 다윗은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인간이 겪고 있는 영적 문제를 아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은요, 나만 아니야. 모든 사람이 같이 겪는 거야. 인간은 다 겪는 거야. 그게 뭡니까? 모든 사람은 불신앙이 체질이라는 겁니다. 아, 예수 믿는 우리가 무슨 우리 불신앙합니까? 해요. 여러분, 바울이 말했잖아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엄청난 시대의 전도자 바울이요, 그렇게 고백했다니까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야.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말하잖아요. 비참하다는 거예요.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겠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 아무도 모르지. 근데 바울은 그걸 고백했다니까요. 제가 이런 설교를 준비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는 중에 제 마음에요, 노래 하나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뭐 세상 사람들은 그게 이제 유행가로 알아요. 유행가. 그러나 그건 유행가가 아니에요. 그거는 찬양이에요. 찬양. 그게 뭐냐면요, 시인과 촌장이라고 하는 그 칠십 년대 그 그룹이 그 하덕규 지금 목사님이 됐잖아요. 그가 원래 쓰는 건 하나님 앞에서 썼다는 거예요. 그걸 여러, 여러 사람들이 이제 뭐 조성모라든지 뭐, 어, 이수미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걸 노래를 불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요, 인간은 영적 문제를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가시나무잖아요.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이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어쩔 수 없는 어둠이 있대요. 야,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내 속에는 어둠이 있다는 거예요. 내 속에는 견딜 수 없는 슬픔이 있다는 거예요. 야, 나는 아, 이 가사가 이렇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뭐 우리 때문에 막 이걸 나무로 비유했잖아요. 나무로. 막 나무가 푸르면요, 온갖 새들이요 거기 막 날라와서 막 쉬고 그럽니다. 근데 가시나무 새야, 가시나무야, 거기 새가 앉을 수가 없네요. 그거 쉬려고 왔더니 가시 다 찔려 다 도망간다니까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잖아요. 하, 이게 어떻게 알았을까 이게? 어? 하덕규 뭐, 이, 그때 말하자면 집사였더라고 보니까. 이 집사님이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더 알았으면요, 이것만 아는 게 아니라 여기에 복음이 꽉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런 고통만 얘기했단 말이에요. 복음으로 그걸 해방시키는 걸 얘기해야 되는데 다윗은 해방되는 걸 얘기하잖아요 지금. 두 번째 주제로 보면은요, 복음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기도였습니다. 다윗은 기가 막힐 수렁이와 웅덩이에 빠진 거기서 건져낸 것 때문에요, 뭐 합니까? 막 구원받고 막 새 노래를 불러, 이제까지 불러보지도 못한 노래를 부른다니까요. 그 새 노래는 전에도 불렀던 노래예요. 근데 그 새 노래는요, 내 심령이, 내 영혼이 달라지면요, 그거는 새로운 간증이 되고 새로운 노래가 되는 겁니다. 이런 비밀을 아는 사람은요, 기다린다니까요. 뭘 기다립니까? 내 시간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뭐 젖과 꿀이 흐른다고 가봤더니 뭐 고생 바가지라. 기근이 와가지고요, 저 뭐 또 아내가 막 팔, 아이고 이십오 년 기다렸어요. 요셉은 십칠 년을 기다렸고요. 야곱은 십사 년을 기다렸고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이 반복을 쓰잖아요. 반복은요, 최상급에, 최상급에 쓰는 겁니다. 최고로 기다리는 거요. 세 번째로 하나님이 하시는 응답에 대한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증인의 기도였습니다. 낙심하는 자의 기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희망을 가진 자의 기도라 이 말이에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우리가 아까 찬, 찬송가 이백구 장 불렀잖아요. 내 몸에 피가 식고 내 혀가 굳어도 내가 영영이 부를 노래가 있다면요, 그거는요 여호와께서 베푸신 저 시은소라니까요. 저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그거는 주의 전으로 바뀌었더라고. 옛날에 시은소인데 다만 같은 말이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저 천국의 보좌의 축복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지요. 그래서 막 믿음의 사람들은요, 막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이런 증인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받은 기도의 축복을 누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겪는 영의 비참을 알아야 돼요. 혼의 비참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마음 생각의 비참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아니, 그거 왜 저렇게 병들었지? 그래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게 와도요, 금방 털고 일어나는 비밀이 있어야 됩니다. 늘 거기에 끼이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당한 비참을 알잖아요. 이스라엘이 당한 비참을 알잖아요. 우리가 모든 사람이 비참이라니까요. 겉으로 볼 때는요 몰라요. 여러분, 아유, 저렇게 재벌이 뭐이, 뭐이 걱정이 있겠나? 걱정이 우리와 다른 걱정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이번에 뭐 그 정의선 그 현대자동차 그 회장이 그 이재명 대통령 만나가지고요, 자기가 뭐 너무 큰 빚을 졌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관세 이십오 퍼센트 매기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예요. 근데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낮춰졌어요. 그거는 이재명이 감사할 게 아니고요, 그런 비밀을 알면요, 진짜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백성들이 대한 감사로요, 진짜요, 국가를 위해서 헌신해야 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요, 직업이 뚝뚝뚝 떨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서 버는 돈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그게 복지사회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거 발견해야 기도할 수 있고, 이거 발견해야 찬양할 수가 있고요, 이거 발견해야 전도할 수 있단 말이에요. 답이 없는데 어떻게 전도합니까? 그래서 아담이 이 해답을 받았단 말이에요. 가죽옷을 하나님이 입혀줬잖아요. 노아가 이 축복을 받았다니까요. 그러니까 노아는 전도자로 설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답을 받으니까. 아브라함이 답을 얻었고, 저 이방 여인 룻이 답을 얻으니까. 아니, 어머, 늙은 어머니 그 모시고 이제 뭐 죽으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방인인데 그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서 그 무슨 아무도 없는데. 근데 이 여자는 답을 딱 받았단 말이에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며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으로 받았다니까요. 야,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이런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다윗처럼 이런 기도응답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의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그 베드로를 써놨어요.
아니, 우리가 오늘 시편 다 읽지는, 사십 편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요, 그 시편에 사십 편에 보면요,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주의 공의와 주의 성실과 구원을 나타내겠다는 거예요. 어, 그럴, 그럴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은혜를 받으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공의와 그 성실하심을 나를 봐라, 그게 증인되는 거잖아요. 그, 그래서 내가 대표적인 사람으로 베드로를 써놨다니까요. 베드로 주를 부인하고 거절하고 도망가고, 그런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사랑합니다. 그 말을 하는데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명이 뭐예요? 모세의 어머니 사명이 뭐냐고요? 베드로의 사명이 뭐냐고요? 여러분, 이거 복음 모르면 다 어린 양 아니에요? 다 어린 양이에요. 끝까지 품어야 됩니다. 어린 양이에요. 어제 이한이가 우리 집에 놀러 왔길래 오자마자 내가 붙들고 기도하는데요, 이게 발악을 해요. <laughs> 빠져나가려고. 그래서 내가 또 너무 또 길게 붙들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간단하게 하고서 해방시켜줬어. 이, 이 점점 점 말을 안 듣는 거 있죠. 옛날에는, 전에는 할아버지 뱀에 폭 안겨가지고 가만히 있더니 이제는요, 지가 뭐 활동하고 있으면 이제. 베드로전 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단번에 죽었어요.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말했습니다. 예수가 죽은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인도하시려고 우리 예수님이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식에서 자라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자라갑니까? 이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거라니까요. 뭘 들어야 됩니까? 세상 얘기 자꾸 들으면요, 틀린 대로 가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복음 말씀을 들어야 돼요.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받은 기도의 축복을 누리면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음의 증인 되잖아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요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나만 사는 게 아니라 나를 치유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치유의 증인 된다니까요. 이런 사람은요, 기름 부은 게 이게 너무 감격스러워서요, 복음을 드러내는 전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대열에 서서 달려감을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